안녕하세요. 장안동 방울보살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우리 개띠 여러분들 유월달 운세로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리겠습니다. 어, 우리 개띠 여러분들이 사월달, 오월달에 좀 힘들게 가신 분들이 많아요. 어, 괜히 부모님 걱정이라든지 아니면 금전으로 좀 힘들게 가셨거나 주위 사람들로서 약간 풍파를 겪으신 분들도 있고 또 인연으로 이렇게 다툼에 이별을 부르신 분들도 있습니다. 어, 유월달 기운에서는 우리 개띠 여러분들이 운세가 굉장히 높게 상승하는 운이에요. 유월달에는 아, 내가 좀 어느 터널을 지나서 확 뚫린 공간에 내가 나온 것처럼 확 운세에서 밝게 역할을 해주고 새롭게 출발을 하고 변화를 주고 움직이실 수 있는 기운이 굉장히 강합니다. 그래서 우리 개띠 여러분들이 사월달, 오월달엔 조금 답답하고 조금 힘들게 가셨던 운에서도 유월달에는 한 코 한 코 풀리면서 일이 어, 제대로 하나씩 풀어져 가면서 내가 속 시원한 일이 생길 수 있는 운이기 때문에 열심히 움직여 주시면 좋은 결과 있겠습니다. 스물아홉 살 갑술생분들, 어, 스물아홉 살 갑술생분들이 유월달 운에는 새롭게 뭘 시작하시는 운이 굉장히 강해요. 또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은 취업으로 내가 운으로 내가 새롭게 출발을 하실 수 있고, 뭐 영업이나 사업하시는 분들도 운에서는 열려져 있는 운이고, 그리고 또 내가 새롭게 무엇을 시작하든가 내가 장사를 시작하든가 아니면 새롭게 무슨 사업을 시작하든가 어느 운에서는 새롭게 시작을 하면서 어, 움직이실 수 있는 이런 운이 굉장히 강해요. 그래서 뭐 자격증이라든지 이런 문서운도 따라오고 또 문서, 집문서도 일찍 따라오시는 분이 있습니다. 문서의 변화, 변동수 있기 때문에 뭐 사업장에 변화를 주든지 아니면 새롭게 일을 시작하든지 이런 운기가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스물아홉 살 개띠 여러분들은 새로운 변화, 변동수 움직이면서 마음도 바빠지고 몸도 바빠지고 굉장히 바쁘게 움직이실 수 있는 이런 운이 굉장히 강해요. 어, 혼자 계신 분들 인연의 운으로는 또 찾아오는 수에 들어있고 또 기존에 만나고 계신 분들은 결혼설까지도 서로 오고 갈 수 있는 이런 운이 따라옵니다. 그래서 유월달 운에는 우리 스물아홉 살 개띠 여러분들이 굉장히 활발하게 움직이시고 바쁘게 움직이실 수 있는 이런 달입니다. 마흔한 살 임술생분들, 어, 마흔한 살 임술생분들이 가정사일이라든지 또 직장일이라든지 내가 이렇게 약간 좀 이렇게 침체된 기운에 약간 무겁게 움직이셨던 분들 많아요. 어, 내 요 기운에서 좀 무겁게 움직였던 것도 요 유월 달에는 활짝 열려있는 운세에 들기 때문에 영업사업 하시는 분들도 뜻밖의 생각지도 않게 진전이 있으면서 좋은 일이 있겠고 또 좋은 사람으로 인해서 귀인도 들어오는 이런 운에서 내가 영업사업이 발, 크게 움직이실 수 있는 이런 운도 따라오고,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은 내가 직장에서 사람들 속에 움직이면서 내가 윗사람한테는 이쁨 받고 아랫사람한테는 존경받는 이런 운세예요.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할 수 있는 영역에서는 내 날갯짓을 마음껏 하실 수 있는 이런 운이 굉장히 강합니다. 어, 단지 조심하셔야 될 건 결혼하신 분들 부부간의 다툼 끝이 있고 이 다툼이 어, 크게 이어질 수 있으니까 서로가 다독거리시면서 움직이시고, 또 혼자 계신 분들, 혼자 계신 분들이 인연의 운이 있어도 새롭게 시작을 하면서 둥지를 틀면서 새롭게 안착을 할 수 있는 이런 운이 굉장히 강합니다. 그래서 우리 마흔한 살 임술생분들도 새로운 영역으로 새롭게 발전할 수 있고 커나갈 수 있고 사람들한테 인사받을 수 있는 이런 운세가 굉장히 강하고 좋은 일로 내가 유월달을 움직이실 수 있는 운이 굉장히 강해요. 어, 단지 조심하셔야 될 건, 어, 뭐 음주운전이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운동을 하다가 과하게 하다가도 내가 다칠 수 있으니까 이런 것도 좀 조심하시고 약간의 사고수 이런 거 조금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쉰세 살 경술생분들, 어, 쉰세 살 경술생분들이 대체적으로 금전으로 좀 힘들게 가신 분들이 많아요. 어, 뭐 영업사업 하시는 분들은 사업문을 뭐 닫아야 될까 말아야 될까, 이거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심 끝에 계신 분들도 많고 변화를 주셔야 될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아요. 어, 우리 쉰세 살 개띠 여러분들이 유월달 운에서는 금전수로 막혀있던 운에서 터지는 운이에요. 그래서 내가 금전으로 힘들게 빡빡하게 움직였으면 유월달에 금전수 운이 열리는 수에 들어있고, 유월달에는 내가 어, 일이든지 뭐 사업이든지 영업이든지 굉장히 바쁘게 움직이시면서 또 새롭게 금전을 투자, 투기하시는 요런 운도 들어와요. 그래서 새롭게 투자를 하면서 시작을 하면서 어, 금전수도 내가 운에서 열려있고 뭐 변화, 변동, 움직임수를 주셔도 괜찮은 수에 들어있습니다. 어, 그리고 집문서라든지 다른 문서라든지 어, 이런 사구팔구 이런 매매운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와 있어요. 그래서 문서운도 따라오는 수에 들어있고, 우리 어, 쉰세 살 개띠 여러분들이 유월달 운에서 굉장히 열려 있습니다. 어, 단지 조심하셔야 될 거는 뭐 주위에 인연이라든지 아니면은 또 부부라든지 이렇게 잠깐 소리가 날 수 있어요. 그리고 자손으로 약간 근심이 찾아올 수 있기 때문에 요 가정사, 밖에서 일은 잘 풀어지는데 가정사로 근심을 안고 갈 수 있기 때문에 요것저것 잘 살펴보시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순다섯 살 무술생분들, 어, 예순다섯 살 무술생분들이 어, 하던 일이 지금 삐끗해서 이거를 변화를 주려고 생각하셨던 분들이 있어요. 어, 하지만 변화, 변동수 주시는 것보다는 안 주시는 게 편하고, 뭐 새롭게 뭐 일을 시작이라든지 새롭게 뭐 내가 다시 더 나이 먹기 전에 무엇을 해봐야 되겠다 생각하시고 움직이시는 분들은 좀 잘 좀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 어, 금전을 투자 투기해도 내가 투자한 금전도 찾기도 힘든 이런 운세가 들어있고, 내가 돌다리도 약간 두들겨가면서 건너라는 요런 운에 들었어요. 그래서 우리 예순다섯 살 무술생분들이 어, 금전으로 움직이시고 사업이라든지 투자 투기 하실 거는 잘 살펴보시고 움직이셨으면 좋겠고, 기존의 직장생활이라든지 내가 하시던 일이라든지 뭐 업종 변경이라든지 뭐 직장 변동이라든지 이런 거 안 주셨으면 좋겠어요. 어, 괜히 수에서 내가 딱 걸려서 내가 안 움직이니만 못하라고 새롭게 시작 아니한만 못하리라 그러는 운이 따라오기 때문에 요거 잘 생각해 보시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어요. 어, 하지만 자손으로는 또 경사스러운 일도 찾아오고 좋은 일도 찾아오고 집 편안하게 움직이실 운이지만 금전, 나가는 금전이 있으면 들어오지 않는다 그러기 때문에 금전을 뭐 투자 투기나 아니면 내가 문서를 잡고 움직이는 거 요것도 좀 잘 살펴보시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. 왜냐하면 내가 금전 투자하고 문서를 잡고 움직여도 괜히 바람이 일어나는 수에 들었기 때문에 이런 건 서로가 조금 조심하는 게 좋아요. 일흔일곱 살 병술생분들. 어, 일흔일곱 살 병술생분들은 금전의 운이나 모든 운에서 매사에 편안하게 움직이신대지만 다른 운에서 크게 걱정하실 게 아니라 내 몸성주로, 내가 몸성주로 내가 내 몸을 칠 수 있는데 운이 좋으면서도 내가 몸으로 힘들게 가실 수 있는 이런 운이 있어요. 그래서 지병을 얻으시든가 병원 신세를 지든가 하셔야 될 운이 따라오기 때문에 내 몸조심 좀 많이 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그리고 또 자손으로 내가 자손이 어, 조금 뭐 근심이 찾아오나 금전수로도 조금 근심을 안고 갈 수 있는 자손의 운이 이렇게 찾아오기 때문에 이런 것도 조금은 뭐라 그럴까 자손의 걱정을 안고 가실 수 있는 운이 같이 따라옵니다. 아, 그리고 일흔일곱 살 우리 병술생분들은 어, 첫 번째도 두 번째도 건강 조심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. 내 건강 내가 체크하지 마시고 꼭 건강검진 받아보시고 안 좋으시면 병원에 가서 꼭 체크하셔야지 그냥 내가 괜찮으려니 하고 놔뒀던 지병이 생길 수 있는 이런 운입니다. 그래서 이 몸수 많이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유월 달에 우리 개띠 여러분들이 운에서는 굉장히 상승하는 운이지만 상승하면서도 나한테 조금 힘들게 이렇게 하나씩 와닿을 수 있는 운이 있기 때문에 나한테 힘든 거 이런 거는 잘, 잘 유념하셔서 어, 생각 안 좋은 일 있으면 그거 조금씩 막고 가시든가 아니면 안 좋은 거는 안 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내가 움직이지 않고 변화 안 주고 편안하신 분들은 괜히 변화 줬다가 이 좋은 운에도 힘들게 가실 수 있는 이런 운이 찾아오기 때문에 이런 것 좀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